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영수입니다. 정견 발표를 통해서 4년 전에 제가 도의원에 출마하면서 민주당 경선을 통해서 민주당 후보가 돼서 선출되는 과정에 있어서 선거에 출마하면서 정치인으로서 지역민들의 그 냉담한 그런 시선을 보고 왜 우리 정치인들을 보면 우리 지역민들은 이렇게 사랑받지 못하는 우리 정치인이 되었을까 하는 고민도 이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이런 것 같습니다. 선거 때만 되면 서로 상대방 후보들끼리 헐뜯고 또 상대방을 비방하고 이런 모습들이 우리 국민들한테는 좋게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함께 하나가 되어 우리 아름다운 청자의 한 그릇에 담아서 강진 미래의 전략, 미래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치인들은 갈등을 해소하는 힘이 돼야 되지 갈등을 부추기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정치한 지가 한 4년 됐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초심을 잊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는가에 대한 스스로에게도 묻고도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많은 사람들의 아픔을 달래주는 일을 우리 정치인들이 해야 되지, 서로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서로 헐뜯고 험담하고 이러면 그건 그 지역의 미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통해서 후보들께도 강조하고 당원 동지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의회에 가서 무슨 일을 했는가 궁금하실 겁니다. 저는 정치는 항상 차갑고 어두운 곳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진의료원의 방만한 경영과 태움 사건 등으로 공공의료기관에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서 안타까움에 있어서 도정기를 통해서 경영 정상화를 시켰고, 또 지금은 코로나19로 우리 공공의료기관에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정상적인 의료기관으로 우뚝 서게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사각지대가 있지만 교육의 사각지대인 대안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성유색 상업문화학교라고. 근데 거기는 인가를 낼 때 정부 지원을 받지 않고 경영했다는 이유로 전혀 지원을 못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도정기를 통해서 이렇게 차갑고 어두운 곳에 우리 정치가 꼭 그곳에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록 언급 없이 두서없는 말 죄송합니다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대선 승리와 또 우리 지방선거를 통해서 강진의 발전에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